울산 지역 미제 사건 중 하나였던 신정동 다방 여주인 살인사건 범인에게 일 심에서 중형이 선고됐습니다. 울산지방법원은 이일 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쉰다섯 살 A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하고 전자발찌 십 년간 부착을 명령했습니다. A씨는 이천십이 년 일월 구일 밤 남구 신정동 한 다방에 들어가 오십 대 여주인 B씨를 폭행한 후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. 그러고는 뚜렷한 이유 없이 시신과 범행 현장에 설탕을 뿌려놓고 그대로 도주했습니다. 경찰은 당시 여주인 B씨 손톱에서 디엔에이 시료를 채취했으나 분석 결과 남녀 디엔에이가 섞여 있어 신원을 특정할 수 없다는 결과가 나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가 디엔에이 분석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천십구 년 시월 해당 시료를 다시 분석해 특정인을 찾아냈습니다. 이 디엔에이가 이천십삼 년 일월 울산시 울주군 언양읍에서 차값 문제로 여주인과 다투다가 여주인을 심하게 폭행해 징역 이 년 실형을 선고받은 남성, 즉 A씨의 것과 일치한 것입니다.